해미시 커가 파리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. 역사에 남을 올림픽 높이뛰기 경기. 해미시 커가 파리에서 올림픽 높이뛰기 금메달을 땄습니다. 키위는 날 수 있어요. Kerr와 은메달리스트인 Shelby McEwan이 이 점 삼육 미터에서 세 번의 시도를 모두 놓친 후 점프오프로 이어졌습니다. 동메달리스트이자 현 올림픽 챔피언인 Mutaz Barshim은 이 점 삼육에서 마지막 시도를 통과하여 이 점 삼팔에서 한 번 시도했습니다. 금메달을 향한 마지막 시도였습니다. 바어즈힘은 실패했고 우리는 점프오프로 향했습니다. McEwan과 Kerr는 모두 점프오프에서 이 점 삼팔의 첫 번째 시도를 놓쳤습니다. 바는 이 점 삼육으로 낮아졌습니다. 둘 다 이 점 삼육에서 놓쳤지만 위험할 정도로 가까이서 성공했습니다. 바는 이 점 삼사로 낮아졌고 Kerr는 첫 번째 시도에서 쉽게 넘었습니다. McEwan은 가장 먼저 점프했지만 통과하지 못했고 해미시 커가 금메달을 차지할 수 있는 문을 열었습니다. 갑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. 커가 성공했습니다. 그는 관중과 전 세계 키위족이 환호와 축하로 터져나오는 가운데 이 점 삼사를 넘어 뜁니다. 그는 런던 이천십이 올림픽에서 포환 던지기에서 밸러리 애덤즈 이후 뉴질랜드 최초의 육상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뉴질랜드가 올림픽에서 높이뛰기에서 딴 최초의 메달입니다.